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메리 포핀스라는 책이에요. 우산 타고 날아온 메리 포핀스라는데 정말 우산을 타고 날아올 수 있을지 궁금했거든요. 근데 진짜 우산을 타고 날아와요. 바람을 타고. 저도 우산을 타고 하늘을 날아보고 싶어요. 이 메리 포핀스 아줌마는 꼭 독수리, 여기 우산 여기가 독수리 머리 모양으로 돼 있어요.
우선 꼭대기?
우산이 검은색이거든요.
응, 응,
검은색에서 청록빛 살짝 들게 되게 아예 검은색으로 나왔네요.
응, 응,
그리고 그게 영화가 있어요.
응,
아, 되게 재밌겠나?
응,
거기서 나온 거랑 내용이 다 비슷한데 달라요.
응, 응,
옷도 다르고 그 가방도 좀 달라요.
응,
제인과 마이클의 집에는 유모가 가버렸어요.
응.
그래서 새 유모를 찾으려고 했어요.
유머? 어,
네. 영화로 말해줄게요. 영화로.
아니, 이걸로 해줘.
알겠어요. 근데 광고를 했어요. 메리 포핀스가 찾아왔어요. 우산 타고.
음,
와서 이제 아이들을 보러 난간에 앉았어요.
음, 음,
2층에. 난간 타고 올라갔어요. 난간을 타고. 나 내려오는 거 재밌잖아요.
음.
미끄러지죠? 근데 올라가지 못하잖아요. 메리 포핀스는
아, 계단 난간?
2층까지 올라간 거예요.
음,
신기하죠? 나도 한번 난간 타보고 올라가면 어떤 느낌일까요? 약간 뭐야, 그 에스컬레이터 같을까요? 근데 앉아서 있으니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문도 지금 열지 않으면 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문이 저절로 열려요. 그런 식으로. 신기하게. 그래서 어떻게 해서 얘를 유모가 됐어요. 유모가 돼서 어떤 사건들을 되게 많이 일어나요. 메리 포핀스랑 여러 여행을 하는데 그중에서 제가 제일 재미있었던 여행은
음,
메리 포핀스는 삼촌에 놀러간 건데요. 봐요? 어디? 여기 웃음가스 있죠?
음,
이 삼촌은 살짝 웃는 거 있잖아요.
음,
그 웃음만 나와도 몸이 너무 가벼워져서 하늘을 붕 뜬대요.
음,
그래서 봐봐요.
둥둥 떠 있었어요. 그걸 보니까 너무 웃어서 제인과 마이클도 올라간 거예요.
응, 응, 응,
다시 위로.
응. 어떻게 천장으로?
네네. 그 슬픈 생각을 해야지 내려갈 수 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못 내려가는 거예요, 위에서. 슬픈 생각을 하는데 계속 웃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응,
여기서 봐봐요. 되게 웃기게 해놨어요. 봐봐요. 이거 왜 나와 있었는데? 잠깐만요. 어쨌든 여기에 그 아저씨가 대충 제가 한 말이랑 비슷하게 말했어요. 누구 고모네인가 사촌인가가 사고를 당했는데 자동차 사고를 당했어요.
응, 응,
그래서 그 고모인가 사촌인가는 다쳐서 병원에 있지만 그 고모 우산은 말짱했다고 하면서 더 웃음이 난 거예요. 할 수 없이 공중에서 식사를 마쳤습니다. 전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공중에서 식사는 어떤 느낌일까요? 그 다음에 저는 크리스 하니바람, 이거 마지막이에요. 그러고부터 많은 일이 있었어요. 1년 동안이.
응,
봄에 하니바람이 불어오니까 갑자기 밑에서 아침에 제인과 마이클이 잠옷을 갈아입고 옷을 입고 밖으로 나왔을 때 엄마 아빠가 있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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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밖에 하니바람이 불어왔어요.
응, 응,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밑에서 문 닫힌 소리가 꽝! 너무 놀라서 창가에 보니까 우리 홀스가 집을 빤히 쳐다보더니 다시 뒤돌아서 앞을 보고 우산을 탁 펼친 다음에 슉 날아가 버렸어요.
응, 응. 메리포핀스가 나가라고 했어?
네.
왜?
가버렸어요. 왜냐면 메리 포핀스가 바람이 바뀌기 전에 <clears throat> 여기에 있을 거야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하니 바람으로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되게 뭐야 어쨌든 무슨 바람이었는데
음,
하니 바람으로 바뀌었어요. 1년이 지나면서 봄이 다시 찾아왔어요.
음, 음,
근데 가는데 그 옆에 침대 옆에 침대 밑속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거 봐, 여기 날아가.
음, 음, 음.
이게요. 이거.
아, 그게 가는 거야? 한이바람 때문에?
네네.
음,
네, 근데
음,
거기 밑에 제인에게 포핀스가 쪽지를 남긴 거야.
음, 음, 음.
제인에게 마이클에게는 나침반이 줬으니까 이 그림은 너한테 줄게. 오르부아. 오르부아.
우리 무슨 뜻이야?
그거는 또 만나자라는 뜻이었어요.
음, 음. 바람이 바뀌면 또 올라네?
네. 다시 찾아오겠죠.
음.
<clears throat>
이게 지금 혜연이가 인디고 걸로 읽었고, 이거는 시궁쥐녀지.
응, 근데 인디고가 더 재밌어.
인디고가 더 재밌어?
인디고는 이 정도잖아.
인디고 좀 더
이만한 글씨로 더 많이 돼 있어.
그랬어? 인디고가 어떤 점에서 더 재밌어?
그림도 되게 독특하고 도도해 보이고.
응. 아, 그림 때문에?
네.
글 쓴 것,
그리고 그거랑 표현의 그 걸조하고 잘 맞춰.
음, 그랬어.
이거는 조금 나는 얘는 재밌긴 하지만
응, 응, 응,
뭔가 내가 읽은 부분이 사라지는
응, 응.
영화에서도 그 문이 저절로 나오고 저절로 침대 정리가 되고 봐봐, 이렇게 딱 한 번 하면 책장이가 싹, 이불이 저절로 싹, 이불 다시 갤 때도 싹,
혜연이도 그 영화 본 다음에 이거 본 거지? 이불 싹 하는 거 본 다음에 본 거 아니면 오늘 본 거야?
이거 다 읽고 영화.
지난번에 살짝 봤잖아.
응, 아침이죠.
아, 조금 했어? 음,
그 버트랑
음,
거기 그 여행하는 거 같지.
음.
말 타고.
거기까지 왔었어?
어.
그러면 청소하는 거 다 봤겠네.
엄마,
정리하는 거.
아니지.
그건 안 봤었어?
그건 안 봐서. 그건 나중에.
음, 나중에.
엄마 일어서봐.
그랬구나. 음, 잘 읽었어?
엄마,
그래도 재밌긴 재밌었어? 두 번 읽으니까 느낌이 어때? 재밌어?
됐다.
다음에 또
앉아.
나 메리포핀스 또 보고
읽으면서
앉아.
싶다.
엄마 앉아.
메리포핀스 또 보고 싶다.
뭐를?
엄마 앉아.
영화?
메리포핀스.
영화?
엄마 앉아.
응, 언제? 내일?
아.
나중에 또 봐요.
네.
수고했어.
내일.
내일 또 볼 거야. 그래.